멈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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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됐어! 자, 과연 어떻게 될지! 드럼통 일 호, 삼, 이, 일, 발사! 뭐, 안녕하세요, 무결입니다. 자, 오늘은요 스포츠 모드로 돌아왔습니다. 스포츠 모드에서 여러분들의 댓글을 적극 반영해서 이것저것 또 재밌는 실험을 해보도록 하죠. 바로 한번 가봅시다. 크게. 자, 스포츠 모드가 뭐 딱히 더 업데이트가 된 건 없는 것 같은데 여러가지 질문들이 있었어요. 가장 먼저 일단 몹을 하나 만들고요. 그리고 해머, 해머를 하나 만들고 이 해머에다가 부스터를 달아서 빠르게 공격하면은 엄청 멋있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의견이 나왔었습니다. 자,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<laughs> 이렇게 해놓고 부스터에서 아, 파 이렇게 된, 된다는 그런 그림인 거죠. 친구야, 이들 한번 틀어볼게. 어? 틀어보겠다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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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하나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. 어, 잠깐만, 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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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야! 야! <laughs> 이게 맞나 싶은데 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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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. 아, 됐어. 자, 까, 가만히 있어, 이 자식아. 나 이거 타고 날아가는 거 아니야 이거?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아, 때리게 때렸다. 여, 여러분의 생각대로 부스터가 있으니까 아주 강력하게 이 녀석을 때리긴 하는데 내가 더 아픈 것 같은데. 이야, <laughs> 이야, 내 손 보세요. 멈출 수가 없어. 잠깐 멈춰봐. 아이씨, 아니, 멈춰봐. 리모컨 어디 갔냐? 쟤 왜 저래요? <laughs> 여러분의 상상은 이렇게 되었습니다. 해머에다가 달면 이렇게 됩니다. 아시겠죠? 쟤는 안 될 것 같아요. 한번 꺼줄까? 잠깐만, 꺼줄게. 꺼줄게! 오, 멈춰. 성불. 어, 멈추기도 하네요. 다시 털어보. 오, 앞에 잡으면 버틸만하다. 오, 여러분, 앞에 잡으니까 안 날아갑니다. 팔이. 부스터! 슈후! 이거 있으니까 빨리 갈 수 있는데요? 잠깐만, 나 어디냐, 근데. 나 어디, 나 어디 있는 거냐, 지금? 나 어떻게 올라가지? 이렇게 올라가? 날아가자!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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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약간, 약간 채공 시간이 더 길어졌는데요? 간다! 점프! <laughs> 이거 뭐야? 이 망치로 하늘을 날게 됐습니다. 반대로 이렇게 해놓고 점프하면 어떻게 될까요? 위로 해놓고 간다! 점프! 간다! 점프! 점프가 안 돼요! <laughs> 대박이네? 간다! 점프! <laughs> 와, 이게 실제로 영향을 주네요. 점프가 이거 있을 때는 이렇게까지 되는데 위로 하면은 슈! 겁나 빨리 떨어진다는 거. 오케이, 오케이, 갑니다. 하이, 하이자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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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다시. 으이짜! 올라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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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자. 헐짜! 올라왔다. 와, 드럽게 올라오기 힘드네요, 이것도. 어, 잠깐만. 가. 삐. 자, 이거를 쭉 올라가면은 이 줄을 탈 수 있나봐요. 줄을 이거 못 참지, 이거. 한번 타줘야죠, 또. 일단 첫 번째 가장 궁금했던 실험은 끝났으니까 일단 이거 한번 타줘야 돼, 또. 자, 옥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옥상인 것 같은데? 여기가 옥상이야. 여기서 줄을, 와, 이 줄을 탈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 나이 또 놀고 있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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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엔피씨 한번 뽑아볼까? 엔피씨, 너 탈래? 타고 가기 딱 좋은 거 없을까요? 물, 물. 어, 깜짝이야! 어, 깜짝이야! 깜짝이야! 어, 너 왜 그래? 꼬맹아. 너 왜 그러냐고. 이씨. 가고 싶어? 밑으로 내려가고 싶어? 아니, 여기, 여기 걸리고 싶어? 어, 아파, 아파. 저리 가. <laughs> 아, 와, 박살났어요. 나는 너처럼 되지 않을 거야. 갑니다. 잡아! 그렇지! 으! 오! 어머나! <laughs> 이거 말고 확실한 걸로 합시다. 어, 이거 아닌 것 같아. 이거 아닌 것 같아. 이거 아닌 것 같아. 크로바지 그래. 크로바 가자. 크로바 두 개. 둘 다 이렇게 껴서 가는 거야. 간다. 껴! 짜! <laughs> 성공! 이게 바로 크로바 두 개. 제가 저기서 내려왔어요. 대박. 야, 근데 너는 안 움직이냐? 야, 야, 얘네 왜 이렇게 작아졌어요? <laughs> 왜 이렇게 작냐? 이왕 이렇게 된 거 요거 부스터랑 달아봤잖아요. 이번에는 풍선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풍선을 달아볼게요. 당연히 날아갈라나 얘는? 이 정도 달면은 날아갈까요? 과연? 자, 이거 놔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아가나 과연? 짠! <laughs> 오, 나무, 나무 배트는 날아갑니다. 그럼 좀 더 무거운 거. 어, 이런 건 날아갈라나? 건타겟. 이거 좀 무거워 보이죠? 이거 날아가나 해볼까요? 풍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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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아가요! <laughs> 어, 얘도 날아가? 잠깐만, 얘는 안 날아가잖아. 어, 얘는 안 날아갑니다. 오, 저 판때기는 날아간다는 거. 드럼통은? 드럼통 안 날아가겠지? 드럼통? 살아나라 머리머리? 살아나라 뭐. 오, 뭐야, 뭐야, 뭐, 날아가, 날아가, 날아간다! <laughs> 이게 날아가? 어, 뭐야? 그 와중에 얘 떨어졌어요. 자, 그리고 이걸 공중에서 맞춰볼까? 장전. 공중에서.
이야, 오! 오, 공중에서 맞춰서, 이야, 드럼통이 떨어졌습니다. 와, 이렇게 잘 만들었다. 이런 게 되네? 아니, 이런 게 된다면은 더 참을 수 없는 게 있지. 드럼통을 하나 만들고 드럼통에다가 부스터를 다 이렇게 달아보겠습니다. 우주선 하나 만들자. 화성 갈끄니까! 화성 갈끄니까! 가만있어. 이 정도란 다음에 여기다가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모컨을 만들고 이 리모컨으로 다 연결할게요. 가만히 있어. 자, 화성 보낼 우리 드럼통. 야, 멈춰봐. 오케이. 자, 이 상태로 세워. 자, 됐어요. 바로 이거야. 이 상태로 드럼통 일 호 발사합니다. 과연 어떻게 될지. 드럼통 일 호 삼, 이, 일, 발사! 아, 내가 발사하면 어떡하지? 발사! <laughs> 어디가? 내가 예상한 그림이 아닌데 이거. 야, 어디가? 내가 예상한 그림은 하늘로 쭉 올라가는 건데. 화성 다음엔 갈 거니까.
지금 보신 영상과 비슷한 영상, 무결의 추천 영상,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무결의 VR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.